코로나19가 바꿔놓은 우리의 일상. 코로나 이후 집에서 일하고 수업하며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져 무료함과 외로움을 달래줄 반려동물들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하는데요. 반려동물 천만 시대에 반려동물 인구 증가와 더불어 동물복지 또는 동물권에 대한 인식도 변화하고 있지만 아직도 버려지고 학대받고 방치되어 고통받는 수많은 동물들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수원 행궁동에 있는 작은 도서관 책꽂이에서 동물권 강좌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네요. 함께 가보실까요? 첫 번째 강의는 박소영 작가가 쓴 책 살리는 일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동물권과 비거니즘이라는 주제를 책꽂이에서 구상하게 된 배경으로 박소영 작가님의 역할이 컸다고 해요. 캣맘의 일상과 길고양이부터 사육곰, 실험실의 동물들, 소외된 사람들까지 살리는 일을 들어볼까요?
저는 살리는 일이라는 동물권 에세이를 쓴 박소영이라고 하고요. 캣맘으로 활동하면서 느낀 거, 그리고 개들 구조하면서 느낀 거, 그리고 동물과 관련된 동물의 권리에 대한 얘기를 담은 책입니다.
작가님, 길고양이와 사람이 함께 행복한 도시는 어떤 도시일까요?
글쎄요, 일단은 동물도 나랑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동물을 어떤 나와 다른 타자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생명인 것처럼 이 친구들도 다 개별적이고 고유한 존재고 가치 있는 존재다라고 생각하는 게 시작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캣맘이 길거리 그 공고양이한테 밥 주는 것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있어서 쥐가 없지 않나요, 우리나라에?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그다음에 제가 못하는 거를 좋은 일을 하는 거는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왈가왈부할 자격도 없고, 좋은 일을 하시는 거는 당연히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살리는 일에는 무엇이 있을까? 인데요. 살리는 일이라는 게 거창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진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내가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채식하기. 그래서 일주일에, 물론 하루에 한 번이면 더 좋겠지만 일단 시작은 진짜 제 작은 마음으로 시작해서 나중에 키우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지나가는 캣맘이 보이면 격려의 한마디, 응원의 한마디 건네기, 이런 것도 다 살리는 일에 포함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일단은 캣맘이 되시고 나서 이런 동물권에 대해 생각이 되게 많이 바뀌셨을 거고, 그럼으로 인해서 주위에 안타까운 일을 더 많이 이제 찾아보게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눈에 띄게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사실 그럴 때마다 개인이 다 개입해서 다 해결을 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그런 안타까운 마음들, 또 이제 급식소 운영하시면서 애들이 다치거나 했을 때 어떤 의료비라든지 그런 것도 어느 정도까지 선을 사실 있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고려하신 부분들이 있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 급식소가 처음부터 10개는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진짜 집 앞에 하나만 놨었는데 자꾸 보이는 거죠. 제가 이제 어디를 가면은 다 우리 멀지 않은데 고양이가 또 있네? 여기도 또 있네? 저기도 또 있네? 하다 보니까 조금씩 늘려서 지금은 이제 10개가 됐는데 사실 더 많을 때도 있었어요. 제일 정신적으로도 많이 지쳐있고 막 분노와 슬픔과 이런 게 모든 게 다 가득했을 때였는데 지금은 좀 그래도 건강해졌다고 생각하는데 저 때는 15군데를 운영할 때가 있었고 그거는 이제 너무 힘들죠. 그리고 동생이 프리랜서여가지고 낮에 꼭 낮에 가야 되는 곳은 딱 산에 있는 몇 군데가 있거든요. 거기는 동생이 낮에 가고 제가 퇴근을 하면 이제 같이 움직이죠. 그래서 지하철역에서 가까운 급식소부터 해가지고 차를 타고 쭉 돌아요, 한 바퀴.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도 집에 가서 다 하고 딱 집에 들어가면 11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되게 피곤하고 어떨 때는 너무 힘든데 밥을 기다리는 애들이 있는데 그걸 안 할 수는 없고 저는 사실 동생이랑 저랑 그래서 진짜 하루도 거른 적이 없거든요. 캣맘 되고 나서부터. 근데 이런 생각을 목표가 있죠, 저한테는. 내가 나중에 돈을 많이 벌면 나는 꼭 캣맘 아르바이트를 쓰겠다. <laughs> 일당을 드리고 급식소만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분을 꼭 고용하고 싶다. 진짜 저의 꿈인데, 이 황인숙 시인이라고 시인 중에 황인숙 시인도 이태원 쪽에서 캣맘 엄청 하신대요. 근데 그분도 저랑 같은 목표가 있으시더라고요. 캣맘 아르바이트 구입. 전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그거 읽고. 그런 목표가 있으시다고. 제가 만약에 돈을 많이 벌면 저는 고용을 해서 이제 그 캣맘분한테 일당을 넉넉하게 드리면서 관리를 좀 부탁드리고 제가 가끔씩 가서 이렇게 같이 하고 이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될까요? 왜냐면 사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제가 돈을
근데 이게 일이 되는 순간 좀 의미가 달라질 것 같아요.
아, 물론 그렇죠. 그래서 이제 페이를 많이 드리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서 구청에서 요즘에는 구청에서 이제 그 길고양이 급식소를 허락하고 그다음에 급식소를 제공해주는 그 지자체도 있거든요.
잘 안 보이는데 가까이 가서 조금 더 어두워서
그리고 산에서 우연히 만난 길고양이의 영상을 보여주신 분도 계셨는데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 상처가 꽤 있더라고요. 근데 싸운 것 같은 느낌, 여기랑.
피부병인가? 아, 그러면 그러니까 막 심해서 이게 뭐 진짜 상처 부위가 넓거나 깊게 파였거나 그렇지 않으면 아, 아니다, 아니다,
고양이의 다친 상처를 보고 고양이의 밥과 상처에 먹는 약을 챙겨주며 먹이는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주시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비상으로 혹시라도 가끔 이제 이게 주잖아요.
음,
그러면 항생제가 위에 있는데 항생제만 빼고 먹을 때가 있어요. 캔은 다 먹었는데.
음,
그러면은 추가로 이걸 짜서 같이 주시라고. 그러니까 약을 넘기는 게 목표기 때문에 이렇게 잘 조물조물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항생제 딱 떨어뜨려서 약간 이제 그 캔 사이에 살짝 넣어서 이렇게 주셔야 돼요.
예,
저는 아까 이런 거 다 챙겨 먹고 다니신다고 여쭤보고 싶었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대단.
집안 분이신가?
멀리 서울에서 수원까지 오신 분도 계시네요. 살리는 일 책을 지인들에게도 선물해 많은 사람의 마음에 닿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책 여러 권의 저자의 사인을 받고 가셨어요. 그리고 살며시 장미꽃 한 송이를 놓고 가시네요. 작가님의 찐팬분 맞죠?
이거 팬심이 이게
책꽂이 회원님과 더불어 동물권과 우리가 할 일에 대해 생각해보게 된 따뜻한 마음이 오가는 강연이었습니다. 참! 2019년 5월 책꽂이집 입구 계단에서 발견된 아기 고양이 모모, 제제, 토토는 지금은 새로운 엄마 다혜 양을 만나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책꽂이집 마스코트 모제토의 근황 궁금하셨죠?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한 수원. 동물권과 동물복지에 대해서 앞으로 하나씩 알아볼게요. 그럼 2편도 기대해 주세요.